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땅이 어떤 땅입니까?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애굽 땅에서 불러내어 이끌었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땅에 인도해내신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의 주민이 되어 그 땅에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본을 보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진실도 인애도 하나님을 아신, 아는 지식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온갖 악한 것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써야 한 이스라엘이 하나님보다 이방의 우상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향해서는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 간음 등 하나님이 주신 모든 계명을 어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계명에서 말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충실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신 계명과 율례를 그들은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언약을 어긴 결과는 온 세상에 드러나 땅이 슬퍼하고 바다가 눈물을 짓는 일이 펼쳐질 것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아담 때부터 죄의 결과는 땅이 저주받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듯 창조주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홀히 한 죄는 모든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즉 당대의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모세 율법이 가르치는 가장 큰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는 이 놀라운 관계에 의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청지기답게 세상을 성실히 다스리고 가꾸라는 주의 명령과 약속을 기억하고 실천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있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를 채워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어 호세아는 제사장 그룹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미를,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많은 백성은 제사장 그룹을 신뢰하지 않았으며 불만족스러워했습니다. 제사장들의 타락과 범죄가 종일 계속되어 나라가 망할 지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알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식을 먼저 깨달아 알고 믿고 따라야 할 제사장들이 먼저 그것을 망각해서 도리어 범죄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제사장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제사장을 하나님도 버릴 것이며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린 제사장들로 인해 하나님도 그의 백성을 기억하지 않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가르치는 일과 다스리는 일을 겸했던 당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법을 알지도 못하고 지키지도 않는 제사장의 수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죄가 많아지니 하나님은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수치로 바꾸실 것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이렇듯 제사장 그룹의 타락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앞당기는 큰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즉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질 심판뿐입니다. 심히 두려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원인을 호세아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즉 십계명을 포함한 모세의 율법이었습니다. 십계명을 포함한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두 가지 원칙의 구체적 적용의 사항들로 하나님의 백성의 생명과 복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에 무지해서 가장 기본적인 십계명조차 지키지 않게 된 이유는 제사장들이 마땅히 가르쳐야 할 여호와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주 수입원이 백성이 제사를 위해 가지고 온 제물이었기 때문에 백성의 죄가 많아질수록 그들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부패한 제사장과 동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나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사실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올바르게 그리고 간절히 외치는 선지자들이 그들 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선지자들이 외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부패한 제사장들의 말에 귀를 더 잘 기울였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체계를 통해 다산의 풍요를 누리고자 했던 마음이 그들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가르치지 않는 제사장들이나 자신의 채모, 탐욕을 채우기 위해 제의 체계를 이용하여 풍요와 다산을 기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둘 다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했다는 점에서 동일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모든 예배에 나오실 때 어떤 말씀을 듣고자 나오십니까? 혹시 나의 귀에 듣기 좋은 말, 또 나에게 이익이 되거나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오십니까? 아니면 나의 귀에 듣기 싫은 말씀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말씀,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 말씀을 듣기 위해 나아오십니까? 한 사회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세 가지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 중 첫째는 가장의 권위이며, 둘째는 가르치는 선생의 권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직자의 권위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무너진 사회에서 가장 먼저 깨지는 것이 바로 한 가정을 바로 세워가야 할 가장의 권위라고 합니다. 한 가정에서 가장인 아버지가 아버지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윤리 도덕적인 기준이 파괴되어 버릴 때 가장의 권위는 무너지고 그 사회의 기초가 흔들린다고 합니다. 또 가장의 권위에 이어 두 번째로 깨지는 것이 바로 가르치는 자들의 권위라고 합니다. 가르치는 자들이 자신이 가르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를 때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가르치는 자의 가르침을 비웃게 되고 그 가르침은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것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회를 끝까지 버티게 하는 최후의 방어선이 바로 성직자의 권위라고 합니다.
성직자의 권위가 무너진 사회는 정말 끝까지 갈 때까지 가버린 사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회는 소망이 보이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목회자가 되도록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반드시 알고 깨달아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전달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깨우치는 일에 힘을 쏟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올바른 목회자는 올바른 성도와 함께하는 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올바른 성도의 자리에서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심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어갈 가정과 교회, 그리고 나라와 사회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 귀하고 중요한 하나님의 사역에 함께 동역하시는 여러분이 우리 시대와 다음 시대의 교회와 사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광주벧엘교회의 올바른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기에 세상과 우리 각자의 삶의 길을 전부 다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 올바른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어리석다 못해 교만하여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나의 입맛대로 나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서 듣고 가르치는 이 교만하기 짝이 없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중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가득한 주의 자녀들이 되어 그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주의 신실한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